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비씨 단독 보도로 뉴스데스크 시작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나토 정상회의 순방길에 대통령실 직원이 아닌 민간인 신분의 여성 한 명이 동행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대통령 전용기를 함께 탄 건 물론이고 대통령 숙소였던 현지 호텔에도 투숙했던 걸로 드러났는데요. 먼저 이기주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첫 해외 순방이었던 지난주 나토 정상회의. 윤 대통령 부부와 대통령실 수행 직원들, 그리고 취재기자단을 포함해 약 이백여 명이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순방지인 스페인 마드리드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의 수행단에 대통령실 직원도 아니고 공무원도 아닌 민간인 신분의 신모 씨가 포함돼 있었습니다. 신 씨는 순방 당시 마드리드의 대통령 숙소에 윤 대통령 부부와 함께 머물며 경호상 기밀 사안인 김건희 여사의 일정과 의전을 확인하는 등 사실상 제이 부속실 역할을 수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심지어 지난달 초 열다섯 명으로 구성된 순방 답사팀의 일원으로 대통령실 직원 그리고 외교부 직원들과 함께 스페인 마드리드에 다녀왔고 이후엔 선발대 일원으로 윤 대통령 부부보다 오 일 먼저 스페인으로 출국하기도 했습니다. 신 씨는 김건희 여사와 오랜 기간 개인적인 인연을 이어온 걸로 전해졌는데 어떤 자격으로 일 호기에 탑승해 윤 대통령 순방에 동행했는지, 이 과정에서 관용 여권을 발급받았는지 등을 당사자에게 직접 물어봤지만 신 씨는 아무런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대통령실은 엠비씨의 관련 질의에 대해 신 씨는 해외 순방에서 전문성을 살려 행사기획 등의 업무를 무보수로 수행했으며 그 과정에서 어떤 위법 사항도 없었음을 명백히 밝혀드린다는 짧은 입장을 전해왔습니다. 하지만 신 씨의 마드리드 호텔 비용과 일 호기 탑승 비용 등의 대통령실 예산이 쓰였는지에 대한 질의에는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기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스페인 순방에 대통령실 직원이 아닌 민간인 신분인 대통령실 인사비서관의 부인이 동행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대통령실은 기타 수행원 자격으로 순방에 참여했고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밝혔지만 부적절하다는 비판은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박원경 기자입니다.
나토 정상회의 참석차 삼 박 오일간의 일정으로 스페인을 방문했던 윤석열 대통령. 이 순방 일정에 민간인 신분의 여성 신모 씨가 동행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신 씨는 지난달 초 대통령실 직원들과 함께 사전답사단의 일원으로 스페인을 방문했고 윤 대통령의 스페인 출국 오 일 전엔 선발대로 현지에 먼저 도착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현지에선 윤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 일정을 도왔다는 의혹도 제기됐는데 귀국할 땐 윤 대통령 부부와 함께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왔습니다.
신 씨는 이원모 대통령실 인사비서관의 부인입니다. 최종 무산되긴 했지만 대통령실은 윤 대통령 부부와 친분이 있는 걸로 알려진 신 씨를 부속실 행정관으로 채용하는 방안도 검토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유명 한방의료재단 이사장의 딸로 관계회사 이사를 지낸 신 씨는 윤 대통령 취임을 앞둔 지난 사월 삼십일 등기이사에서 사임하기도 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신 씨가 기타 수행원 신분으로 순방 기간 각종 행사 기획을 지원했다며 모든 행정적 절차를 적법하게 거쳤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김건희 여사의 봉하마을 방문 때 김 여사 지인이 동행한 데 이어 민간인인 신 씨가 경호사 아닌 순방 일정을 동행한 사실까지 확인되면서 이른바 비선보좌 논란은 더욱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비에스 박원경입니다.